딴소리긴 한데 내 아빠한테 얘기 안 한 거거든. 왜냐면 아빠는 쉬는 시간이 너무 짧아. <laughs> 힘들어 뒤지겠어. 이, 이게 번잡하면 안 돼서 나도 내가 하필 국어 과목이잖아. 난 되게 예민하거든. 그래서 어떤 작은 거에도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일단 한 것 중에 하나가 사람 눈 안 쳐다봐요. 그러니까 복도 다닐 때 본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나 땅 보고 걷거든요. 왜냐하면 아무도 말을 안 걸어줬으면 좋겠다예요. <laughs> 진짜로. 조교들도 그냥 제발 자기 일하고 나한테 그냥 안 왔으면 해요. 그래서 조교랑 나랑 안 친해요. 진짜 이거 되게 좋아. 그냥 땅 보고 걸어. 땅 보고 걸으면 감정이 안 생겨. 이거 되게 좋아. 생각이 안 들어. 왜냐면 너 살아보면 알겠지만 스트레스의 근원은 다 돈 문제 아니면 사람 문제예요. 그리고 사람 문제 구십구, 돈 일이에요. 사람이 화근이에요. 사람 너무 싫어요. 동물하고 식물만 좋아요, 저는. 진짜 그래요. 그냥 사람을 상대로 일을 하는 입장에서 이런 말하기 되게 우스운 거긴 한데, 예, 사실 그래요. 그래서 그냥 전 땅 보고 걸어요. 땅 보고 걷고 사람 눈 안 마주쳐요. 왜냐면 감정이라는 게 생길까 봐. 이거 근데 딱 일 년 실천해봐요. 여러분 대학 가서 안 그래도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올해 되게 중요하잖아요. 국어도 여러분들 그 중요한 것 중에 일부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이게 번잡하면 안 돼요. 그럼 이거를 본인이 통제하는 것도 공부잖아요. 그쵸? 이걸 가둬야 돼요. 이걸 가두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땅을 보고 걷고 <laughs> 귀 닫고 눈 닫으면 돼요. 응? 난 진짜 그렇게 살아요. 그러면은 일단 내 일 안에서만 스트레스가 생기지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스트레스가 안 생겨요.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좋은데? 그럼 계속 네 일만 생각하면서 살 수 있어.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 응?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모르겠어요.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이 말은 분명히 논란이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지금 내일 올라갈 때 이걸 편집할지 안 할지는 고민을 해볼 건데 제 생각엔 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실천해보세요, 여러분. 특히 다른 사람의 영향 많이 받는 사람도 있죠. 그런 사람들은 그 남들이랑 눈 맞추고 뭐 기싸움하고 그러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다 쓸데없다고 부질없다고 다 알게 되니까 감정을 최소화하세요. 알겠죠? 네. 자, 한번 제가 원래 이런 인생팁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<laughs> 왜냐면 이게 막 어떻게 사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는 다 서로가 다른 삶을 살고 있는데 뭔가 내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잖아요. 되게 조심스럽거든요. 그래도 올해 일 년은 여러분들이 내적 고요함 속에서 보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한마디 준비해왔어요. <laughs> 제가 이 멘트도 준비해온 거예요. 어떻게 즉흥적으로 했겠어요, 여러분. 자, 또 가봅시다.